자, 오늘 경기 끝내기로 이겼고 너무 좋은 경기였고요. 자, 일단 삼 대 오 유강남의 끝내기 투런으로 이긴 경기였고요. 전체적인 기록은 우리가 구 출루, 삼성이 십사 출루, 오히려 우리가 기회는 더 적었다고 볼 수 있네요. 하지만 마지막에 몰아쳐서 이겼다. 그리고 음, 개인 기록을 보면 잠깐만, 삼성이 먼저 나와. 어. 오늘 고승민 일 안타, 그리고 윤동희는 오늘도 멀티히트. 와, 최근에 윤동희 진짜 너무 잘하죠. 최근에 엘지전도 그렇고 계속 멀티히트인 것 같은데 삼 안타, 이 안타, 이 안타 막 이렇게. 그리고 전준우 마지, 오늘 계속 병살치고 안 좋았다가 마지막 구 회에 출루 좋았죠. 본래. 그리고 렉스 오늘 경기 초반에 홈런과 그리고 경기 후반에도 볼넷으로 나가준 점. 오늘 최고의 활약은 유강남과 렉스가 아닐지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이 타점 일 홈런 일 볼넷, 그러니까 이 출루 이 타점 너무 잘해준 렉스. 렉스가 이렇게 점점 살아나주면, 어, 무릎도 좀 나아지고 이렇게 살아나주면 이제 우리 투수 두 명 좀 교체 고려해봐야죠. 그리고 안치홍 오늘 계속 무안타였다가 뜬공 뜬공 땅, 땅볼이었다가 이제 마지막 구 회에 어, 좋은 타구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병살이 아닌 동점 만들어준 땅볼. 안타는 아니죠. <clears throat> 그리고 유강남 오늘 끝내기, 끝내기 홈런, 끝내기 투런 홈런 친 유강남. 그리고 방승욱도 안타. 한동희도 오늘 대타 나와서 잘해줬죠. 팔 회 하위 타선에서 팔 번 타선에서 대타 나와서 안타 치고 출루 좋았고 잘해줬고, 황성빈은 오늘 무안타. 오케이, 이렇게 오늘, 오늘 다, 어, 야수, 야수 쪽에서는 유강남과 렉스가 잘했다. 그리고 윤동희도 멀티히트했다. 세 명. 그리고 삼성 타자들을 보면 오늘 이재현이 홈런 쳤죠. 이재현이 오늘 멀티히트 홈런까지 잘했고, 그리고 오재일이 오랜만에 복귀해서 멀티히트, 나머지는 뭐 일 안타 이렇게 이 정도고요.
그리고 <clears throat> 오늘 삼성은 원태인이 팔 이닝 육 피안타 이 실점 무사사구 사삼진 구십팔 구 뭐 잘했죠. 도미넌트 스타트는 아니고 팔 이닝 일 실점이 도미넌트, 도미넌트 스타트일 거고 퀄리티 스타트 플러스는 한 거죠. 칠 이닝 이 실점 이상이니까. 오늘 결과적으로 제가 잘못 판단한 게, 저는 원태인이 뭐 잘 던지는 투수고 볼넷도 안 좋은 투수고 제구력 있는 투수니까 어, 원 스트라이크나 투 스트라이크 되기 전에, 그러니까 투 스트라이크 되기 전에 노스트나 원스트에서 초구나, 아, 원스트나 투, 아, 노스트나 원스트에서 어, 스트라이크 잡으러 들어오는 공, 꽉 찬 공 말고 좀 몰린 공, 그런 공은 적극적으로 공략해서 안타를 쳐야 되지 않나 그렇게 봤는데, 결과적으로 투구수를 줄이고 팔 이닝을 먹게 해준 점을 보며, 그리고 삼성 투수들이 불펜진이 안 좋다. 이성헌이 오늘 삼 점 구사였는데 오늘 맞아서 사 점 팔이 됐죠. 이런 투수가 마무리를 볼 정도인 지금 최하위 불펜인 걸 감안하면 어, 원태인이더라도 최대한 투구수를 끄는 게 맞았다 로 보이네요. 음. 삼성 투수 불펜이 뭐 평균만 돼도 저는 적극적으로 공략하는 게 뭐 나쁘지 않다고 봤는데, 삼성 불펜이 워낙 안 좋으니까 어, 삼성 투수들은 무조건 투구수를 끄는 게 좋겠네요. 그리고 우리는 오늘 불펜데이였고 나균안, 어, 나균안 등판 날이었는데 나균안 지금 나가 있으니까 불펜데이였는데, 정성종이 일단 이 구에서 선발로 뛰던 투, 선수였고, 그리고 빠른 공 구속도 좋고 오늘 백사십구까지 나왔고, 뭐 슬라이더랑 체인지업인가 포크인가 하나 있었고, 그렇게 썩 제구는 좋지 않았지만 그래도 그럭저럭 막아냈다. 일단 사 이닝 이 피안타 무실점 이사사구 사삼진 육십일 구로 <clears throat> 뭐 자기 역할은 해줬죠. <clears throat> 오늘 이렇게 보면 가장 많이, 많은 이닝을 던지고 무실점 가장 좋은 투구를 펼친 정성종이 오늘 승리 투수겠네요. 그리고 이 점 삼일로 떨어졌고, 심재민 오늘 뭐 무난히 잘해줬고, 진, 진승현 일 실점. 음, 진승현 실점. 오케이. 그리고 한현희가 원아웃 카운트 피렐라만 상대했죠. 그리고 김진우 <clears throat> 오재일 상대. 그리고 김상수가 아, 최근 조금 안 좋죠. 음, 확실히 조금 감이 좀 떨어지긴 했다. 사월, 오월보다는. 이재현에게 투런 맞았고, 그리고 구승민 뭐 나쁘지 않았다. 볼넷 준 게 좀 아쉽지만 이건 나중에 제가 따, 다시 또 할 말이 있습니다. 볼넷 두 개. 그리고 김원중 오늘 음, 좋았다. 김원중은 다시 삼 점 초반대로 떨어졌고, 뭐 마무리가 삼 점대면 좋은 평가는 아니죠. 마무리는 이 점대 해도 조금 그렇죠. <clears throat> 자, 이제 다시 경기 상황 살펴보면, 어, 일단 이 회 초에 우리가 첫 찬스를 맞았는데 이때 병살이 너무 아쉽죠. 이 회, 이 회 유강남이 일단 아웃이고, 이유가 맞나? 왜 삼 회인가? 왜 병살되어 있지? 일 회인가? 아, 이 회 초 삼성 병살, 병살이구나. 오케이. 일단 우리가 처음에 이 점을 낸 거는 렉스의 홈런이었다. 윤동희가 또 안타치고 나왔고, 전준우는 구 회 전까지는 계속 안 좋았죠. 그리고 <clears throat> 렉스가 초구에 초구 백사십사, 이게 몸쪽 가운데 코스였을 거예요. 몸쪽 가운데 높이 코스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로 스트라이크 존 나누면 사 번 쪽이죠. 거기에 원래 이 코스 몸쪽 가운데 코스를 렉스가 제일 잘 치더라고요. 핫콜드 존 보니까 사 할이, 사 할이 몸쪽 가운데 존이더라고요. 이 코스로 홈런, 선취득점 이 점을 앞서 나가고, 그리고 이 회 초 상대편이 병살이었어요. 일단 오재일이 삼진, 그리고 강한울 볼넷, 여기서 조민성 타구를 고승민이 일 루에서 잘 잡아서 이 루 먼저 죽이고 다시 일 루까지 잘 잡았죠.
삼 사 삼 병살, 아, 유격수가 던졌을 거니까 삼 육 삼 병살이겠네요. 오케이. 그게 나왔고, 그리고 삼 회 초에도 우리가 또 병살 잡았죠. 일단 고승민이 오늘 수비가 좋았다. 그리고 이 회 초는 고승민이 좋았고, 여기 삼 회 초도 고승민이 잡은 것도 있지만 결국 롯데 야수들 전체가 집중력 있게 수비를 잘했다. 일단 일 사 잡았고, 이재현이 일단 이 루타 치고 나왔죠. 일 사 이 루 여기서 몸에 맞는 공 일 사 이, 일 사 일 이 루 여기서 김지찬 타구를 일 루수가 잡아서 일 루 먼저 밟고 그 사이에 이재현이 삼 루에서 홈을 노려봤었죠. 그때 고승민이 침착하게 삼 루 잘 연결해서 삼 루 태그 아웃. 그래서 병살. 이것도 우리가 어 예전에 이렇게 런다운 걸린 플레이를 안일하게 해서 뭐 세이프 주고 또 다른 주자들 한 베이스 더 내주는 플레이 많았죠. 하지만 이번에는 고승민이 침착하게 조금 더 끌면서 어, 잘 연결했다. 그리고 삼루수도 태그 플레이 깔끔하게 잘했고요. 그리고 이제 쭉 상황 상태 이어지다가 육 회에 우리가 또 찬스를 만들죠. 황성빈이 일단 팔 구까지 간 승부 끝에 아웃. 하지만 뭐 투구수 많이 늘려줬다. 잘했고, 고승민이 또 지금 감 좋았던 것처럼 이 루타를 치고 나가고, 그리고 윤동희도 안타 일 삼 루죠. 일 사 일 삼 루에서 전준우가 병살을 칩니다. 아, 이 공도 백사십오, 사십팔 다 직구가 좀 크게 빗나가는 공이었고, 그러면 투 영이잖아요. 그럼 노스트인데 여기서 백사십칠이 한가운데냐? 아니었거든요. 이게 몸쪽 아래 공인데 꽉 찬 공인데 이걸 치더라고요. 아니 노스트인데 꽉 찬 공을 굳이 쳐야 되냐 싶어요. 한가운데 공도 아니고 이건 좀 아쉽죠. 만약에 어, 원 스트라이크나 투 스트라이크면 점점 스트라이크 좀 늘려간다는 의미에서 뭐 칠 수도 있다 보는데 노스트인데 투, 투 제로에서 이걸 치냐, 치는 건 조금 아니지 않나. 음. 이 병살 너무 아쉽죠. 여기서 우리가 일 사 일 삼 루에서 찬스였는데 조금 더 신중하게 타격을 했다면 그러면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았겠나. 그리고 뒤에 렉스인데 오늘 잘 치던 렉스 너무 아쉽죠. 그랬고, 그리고 우리가 칠 회에 이 점을 줍니다. 이재현에게 투런. <clears throat> 일단 조민성 중견수업 안타로 나가고 유승민 삼진 일 사 일 루에서 체인지업을 체인지업이 바깥쪽으로 들어갔는데 이걸 뭐 잘 잡아당겨서 홈런을 연결했죠. 이재현이 처음에 이 루타도 그렇고 지금 이 홈런도 그렇고 은근히 얘가 장타툴이 있네요. 그리고 나머지는 뭐 그렇고, 그리고 이제 팔 회, 팔 회에서 우리가 아까 말한 구승민의 볼넷 두 개가 있습니다. 이게 좀 많이, 많이 좀 아쉬웠던 게, 일단 우리가 김진욱으로 잘 막아서 다행이지만 여기서 구승민이 강민호 삼진, 뭐 이건 이것도 투스트라이크 잘 잡고 제구 잘못된 공이 강민호도 예상치 못하게 어, 스트라이크 들어간 게 아웃된 거죠. 약간 운이 좀 따랐고, 오재일이 확실히 감이 좀 올라왔다. 일단 방망이 끝에 맞은 게 우중간 안타 나왔었고, 그리고 여기서였죠. 육 번 칠 번이 김호재 육 번 일 할 칠 푼 육 리, 김성윤 칠 번 일 할 칠 푼, 이런 타자들을 볼넷을 내보내죠. 이게 너무 아쉽죠. 일 사 일 루인데 왜 일 할달이 두 명을 볼넷 주느냐, 너무 이해가 안 되죠. 뭐 삼 할 타자도 아니고 삼 할 타자라도 웬만큼 볼넷 아니죠. 쳐도 삼 할이, 삼 할인데 육 할 칠 할은 아웃인 거잖아요. 야구는 확률로 해야 되는 건데 이런 거 보면 무조건 승부를 했어야 되는 타자들이고, 여기서 볼넷 두 개 준 게 일단 결과론적으로 잘 막아서 넘어가지만 과정상으로는 너무 안 좋았다. 그리고 류승민 삼진, 아 여기도 구승민이었구나. 일단 여기서 어, 결과적으로 잘 막아서 일단 넘어는 갔지만 볼넷 두 개, 일 할 타자 볼넷 두 개는 너무 안 좋다. 그리고 한동희가 대타로 나와서 안타치고 출루했지만 찬스를 못 살렸죠. 자, 그리고 이제 구 회. 자, 윤동희 일단 자, 일단 윤동희가 아웃이고, 그리고 전준우가 오늘 계속 안 좋았는데 여기서 출루해준 게 너무 좋았다. 물론 상대방이 실수도 있죠. 그리고 오늘 잘 쳤던 렉스, 여기서 구구 승부 끝에 볼넷으로 출루 일사 일 이루 너무 잘해줬고, 여기서 렉스는 무릎이 아프니까 대주자 김민석, 그리고 안치홍이 땅볼 타구를 쳤는데 여기서 <clears throat> 바운드가 조금 있었죠. 그 바운, 바운드가 조금 있다 보니까, 그리고 이루수 김지찬이 송구도 조금 안 좋았고, 그래서 세이 이제 동점되었는데 여기서 일루 주자 있는 상황에서 유강남의 끝내기 투런. 아, 유강남이 롯데 오고 나서 제일 잘했던 경기가 아닐까, 공격적으로. 그리고 유강남이 엘지전도 그렇고 최근 꽤 외야로 나가는 타구도 있었고 타구질이 점점 좋아지고 있었거든요. 제가 방송 내내 유강남, 어, 최근 괜찮다, 타율 이 할 이 푸지만 최근에는 타격감이 나쁘지 않다, 타구질도 좋고 그랬었는데 마지막에 하나 보여주네요. 오늘 유강남의 유강남, 렉스, 윤동희가 활약했고, 야수 쪽에서는, 그리고 투수는 뭐 정성종이 제일 잘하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지네요. 자, 이렇게 오늘 경기 분석은 될 것 같고, 그리고, 어, 오늘 총평을 하자면 뭐 유월 승률 십이 팀 롯데, 구 위 팀 삼성, 뭐 일 승 차이로 그렇게 승률이 최하 두 팀이었는데 오늘 경기 내용도 그렇게 박빙으로 흘러가지 않았냐. 진짜 서로 마카 대 마카의 대결. 하지만 우리는 이겼다. 그래서 다행인 부분이고, 그리고 이제, 어, 장마철이어서 뭐 이번 주에 경기를 몇 번 할 수 있냐 싶은데, 만약에 오늘처럼 불펜진을 좀 최대한 아끼지 말고 좀 써야 되지 않을까. 경기, 어, 득점이 많이 벌어지지 않고 우리가 만약에 지고 있다 하더라도 이 점 차 이내면, 어, 이 점 차 이내로 지고 있다면 그래도 필승조를 좀 투입해서라도 잡아야 되지 않을까. 왜냐면 지금 장마철이고 몇 경기 할지 모르니까.
음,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일단 삼성과의 어, 똥과 똥의 대결, 일단 첫 스타트는 좋았고, 이로써 올 시즌 삼성전 삼 승 사 패 되겠네요. 자, 이제 이번 시리즈 다 sweep해서, sweep이나 위닝 시리즈 해서 우리가 또 좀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일단 어, 우리가 순위도 유지했고 오 할도 유지했고 일단 오늘은 잘 풀렸네요. 그리고 노진혁이 곧 주말쯤에 돌아온다. 최준용도 아마 이번 주쯤에 어, 일 군 올라올 수도 있고요. 우리는 돌아올 투타 전력이 하나씩 있으니까 또 더 올라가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. 그리고 우리가 일단 이번 시리즈가 삼성이고 다음이 또 사직이었는데 누구였지? 두산이었나? 맞네. 우리가 이번 주 내내 사직 홈이고 삼성과 두산, 삼성은 일단 분위기 안 좋은 팀이고, 그리고 두산은 우리가 지금 순위 싸움하는 팀이고, 일단 또 삼성전을 확실히 잡고 두산과 승부를 하, 해야 되지 않나 싶네요. 자, 일단 오늘 경기 총평은, 어, 분석은 일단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좋은 밤 보내시고 내일도 다시 롯데 응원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.